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집중한다.
멈춰버린 심장 전체가 걷잡을 수 망설이지 말아요.
노래 끈다. 장난 안 친다 이거 진짜. 멀티킬인데 무슨 있거네. 라인 밀면 안 된다. 트위치라서 라인 밀면 이래 게임 길게 오네. 선 이름 찍고 에코 압박하면 좋긴 좋은데 트위치는 무조건 이래 게임 와요. 인정? 어, 인정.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다고.
아, 트위치라서 안 된다. 안 된다. 잘하면 안 된다. 잘하면 안 돼. 잘하면 안 돼. 잘하면 안 돼. 뭐 뒤가 안 좋아? 뒤가 안 좋았다 이거. 트위치가 안 오고 자르반이 오네.
놈들은 내 차지야. 절 못 믿는 거예요?
아, 존나 아깝다. 윈무빙. 야, 자르반 너무 온다. 무리하지 마라. 자르반 때문에 호응했는데 아쉽네. 윈무빙 하지. 아래 무빙 하네. 킬다 100개미션 장난치면 안 돼. 아, 가볍게 칠까 봐. 미니언 딜도 good, nice 딜도 good, nice 딜도 good. 딜도 빠지고, nice good, 딜도 good, very good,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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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절 못 믿는 거예요?
매우 Q 한번 다 맞추면 잡을 것 같은데 천막까지 있어가지고. 그리고 텔레포트지. 기분 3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3개 별풍선. 길리길리 또 3개 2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3개 2개.
망설이지 말아요.
길리길리 또 3개 2개 3일 카운트 고마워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형님. 큰 소리신가? 또 가나요? 또 새벽에 또 카운트 처음 가는 건데 설마 가나요, 형님? 아, 씨, 8개, 씨. 아, 죄송합니다, 형님. 감사드려요. 고마워요. 여기서도 조루가 또 킬다미시 집중하고 있는데
비밀 얘기해줄래요?
잡으려나? 그만 딜 계산 아깝다.
마음대로 하세요.
잘하면 좀 레드 묻혀주지. 레드 묻혀서 더블 킬인데 거기 존나 좋았는데 어쩐지 에코 무빙에 아래가리 치더라. 아. 좀만 준해주지. 더블 킬 각이었는데 불 먹었으면 다 잡는 건데 한 발짝 계속 놓는 자를 말이 좀 아쉽네.
뭘 원하는지 알려줘.
아, 대포맨시.
아, 씨, 뭐지? 키가 깔끔했지? 모렐로미콘 갈까, 루덴마리 갈까? 모렐로미콘 가지고 풀감부터 땡기는 게 좋지. CS 깔끔하고요. 에코 텔레포트니까. 양피지부터 가가지고, CS 계속 챙겨주면서, 마나 관리해주면서, 제워드 가가지고, 트위치 봐주고, 킬당 100개, 지금 100개. 루덴메아리를 투코어로 올리자. 쿨감부터 간 다음에 루덴메아리 가고, 로아는 별로 안 좋아, 아리는.
못 믿는 거예요?
저 키각은 보통 깔끔한 것 같다고? 그렇지. 키각 차이 뭐지, 페이커급이지. 모렐로미콘 가야 아리가 마나 관리가 돼. 마나 너무, 너무 많이 빨린다, 아리. 로아가 빨리 벨트 간다고? 모르는 소리.
진짜 재미 좀 볼까?
아씨. 에코 이렇게 라인 정리하는데 지금 많이 쓰냐. 채팅창 얼리지 마세요, 형님. 이름에 저도 채팅창 손대지 마세요. 너무 천만 들어가네. Q를 어디다 쓰냐. 에코 안 해봤나. 6렙 때문에 소필가 안 나오겠다, 또. 에코 존나 벌레인데. 어우, Q를 계속 미니언 쳐먹네, 새끼. 그럼 내가 고맙지. 아, 오늘 반갑고, 오늘 왜 늦게 왔어, 오늘야. 이건 나쁘지, 아리? 6렙 찍어, 6렙. 6렙 찍으면 개각이다.
장난은 끝났어.
오지. 오지. 에코야, 오지. 이거 뭐 6렙인데, 아씨, 일부러 안 먹었는데. 어, 잡겠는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는다, 이거. 외역 돌아오면 잡겠는데, 맞지? 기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자르반이 정글인가? 아, 자르반 아닌데, 오케이, good. 자르반 새끼야. 하는 거 없냐? 구경하냐? 아니, 좋다니까. 전사적인 제만 하면 게임 터져요. 미드, 원래 미드 라이너잖아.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여기 지금 다이아 1이야, 다이아 1. 씨. 세워도 하고 집 가자. 집 갈까? 쓰고 집 가자. 한 번 더 밀고 가자, 한 번 더 밀고. 약간 애매하다. 한 번 더 밀고 모르는 건 얼마나 2,000원? 존나 비싸네. 자르반한테 치킨 기프티콘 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1탈은 지금 1대3. 올라프 지금 지고 있고, 라이즈 완기각이거든.
장난은 끝났어.
CS 다 먹고. 아씨, 블루즈 타임이 안 좋은데. 가지고.
이거 이지. 에코 죽을 뻔했네. 에코 한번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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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내려간다. 에코 블루. 근데 제와드 안 좋은데 다시 박은 건가?
소용없.
에코들이 제와드를 잘하네. 야. 블루 있으면 집 갈 필요 없지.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피하는데. 열받지, 에코. 아, 세상에 아깝다, 씨.
가실까요?
정말 하지 말고. 맞았고. 에코 존나 귀엽네. 열심히, 열심히 나는데 못하네. 레알 뭐 제우와드 받고 막 EQW 뭐 콤보 쓰려고 하는데 못하네, 그냥. 굉장히 안타까운 친구네. 학교에 그런 친구들 있잖아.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존나 그 교과서 잘 받아줬고 이러면서 하는데 주등 9등급. 그런 친구들 있지. 원래 공부도 그렇고 가해받는 친구들이 잘하는 거야. 아, 앉아서 열심히 하는 친구들 잘하는 게 아니라. 공부도 게임도 재능 타고나야지. 아쉽구만. 존나 열심히 하는데.
계세요.
킬각인데 이거. 집 안 가면 킬각인데.
마음대로 하세요.
에코 하는데 이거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 새끼. 아, 점멸 쓰네. 궁 다 썼는데. 안 돼, 안 돼. 아, 개깝이네.
놈들은 내 차지야.
점멸 쓰고 잡을 걸 그랬나, 그냥? 정말 잘 쓰네. 트위치 완전 말렸고, 4레벨. 아, 풀까지 쓰긴 아까워가지고 트위치로 간다.
비밀 얘기하실래요?
킬당 100개는 되는 거 아니야. 아, 더 못 밀릴까? 일단 모래로미 그 2200원. CS 개 발라다가지고 이제 트위치도 망했고, 라이즈만 안 크면 게임 무난하게 이기겠다.
가실까요?
ADR 한번 해봐라고. ADR 해봤어요. 유튜브에서. 있습니다. 존나 좋아요. ADR 하세요. 다이아에서 안 하는 게 다이아 방풀인 게 너무 심하니까 지금 EIG도 방풀 4번째 당하잖아. 아, 방풀 너무 심해가지고 점수 못 올린다. 그 10월 달에부터 해가지고 챌린저를 듀오해가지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듀오 안 하면 힘들어. 그래서 챌린저 BJ들 전부 다 그 듀오 하잖아. 아, 챌린저 BJ 아니고 그 마스터를 아야 BJ. 그렇지, 그렇지. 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한 좋아. 일부러 매우 빗나가게 하면서 점멸 빼면서 궁 피하면서 바로 점마로 마무리가. 자, 지금 자르반 좋았다. 데마시아가. 그렇지.
마무리하고 로밍 가자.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요.
아, 아깝다. 궁 있었으면 잡는 건데 아쉽네. 로밍 가면 잡아지나? 들견 안 돼 있지. 어? 매혹 뭔데? 아, 굳이 뭐 매혹은 거들 뿐이지 말이. 가자, 가자, 가자. 매혹 있다, 매혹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까비. 아, 자야 호응하지. 잡는 각인데.
절 못 믿는 거예요?
잔나 호응은 좋았는데 자야가 CS 쳐봐. 블루 몇 번인데? 블루 1번? 잡으면 또 이기겠지 이거? 궁 없으니까. 스바 새끼 도망가지 마라. 존나 빠르네 이소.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들어올 것 같아.
진짜.
응, 아니야 매우. 응, 뒤졌어? 레벨 뒤졌어? 마무리.
전장의 지배자.
에코 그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한번 노리는 타이밍 좋았는데 아직까지 멀었어. 내 딱히 절대 못 잡아 내 이렇게 해가지고는 3타로 노린 것 같긴 한데 근데 전멸 있었자. 아, 꺼져 꺼져 꺼져. 내 포블 꺼져 꺼져 꺼져. 대가라 맞던 그냥 꺼져. 트위치는 안 했지? 어차피 데스다 마이너스 없죠. 나오겠지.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이거 의자 협찬 받은 거야. 이거 38만원인가? 이 제닉스 존나 좋아 이거. 이거 하루 종일 게임해도 허리 안 아프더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루 주지 블루. 마간 신발 루덴 말이 바로 올라가자. 너희들은 뭐 실버 골드에서 하면 실버 골드에서 한다고 지랄하고, 다이아 하면 다이아 노잼이라고 지랄하고, 챌린저로 듀오하면 버스 탄다고 지랄하고, 뭐 말해도 지랄하니까 뭐 어차피 볼거 아니면 나가 이 새끼들아.
마음대로 하세요.
봐달라 그랬냐? 스발람들아? 모두 배포 많이 받으니까 부들부들 하면서 배 아파하면서 새끼들 역캠 받는 거 봐라.
더블 킬.
역캠 받는 거 아리 해가지고 6kill 해봐 600개야. 가만히 앉아고 한 시간 흔들면은 씨발 3만 개 받는데 좀 부들부들 좀 하지 마라. 응원 좀 해줘라. 응원 좀 제발. 재밌게 보면서 응원 좀 해줘도 안 돼 빨리. 흐름 만들어줘도 안 돼 빨리. 뭐 이래 부들부들하냐.
용기
600개 받는데 그렇게 부들부들하냐? 어? 하루 종일 앉아가지고 게임하는데 씨발 600개도 못 받냐. 미션도 간만에 걸린 건데 먹지도 존나 당하는데 그것도 인정 못해가지고 존나 씨몰랑거리고 있어. 애들 부들부들하면서. 어? 딴 BJ들 말아 별풍 몇 개 받는지 무슨 600개도 씨발 배 아파하면 어떡하냐. 좀 재밌어도 못 되는데. 아, 재밌으면 되지. 그렇게만 뭘 부들부들이냐. 재밌자고 방송하는 건데 뭐 어딜 가나 뭐 지랄할 거면 또 아리야 뭐 아리 한다고 뭐라, 마이야 마이 지겹다고 뭐라고, 잭스 하면 잭스 한다고 또 지랄하고, 탑 가면 탑 간다 지랄하고, 정글 가면 정글 간다 지랄하고, 다 지랄. 아주 그냥 부들부들. 어? 그래, 로이조하고 노력하는 사람도 찾기 힘들지. 그렇지. 아주 그렇구만. 아, 뭐, 파란 가린데.
미쳐 날뛰고
아야야야야, 뭐 하는데. 에코 후도 못 뺐네. 트위치가 좀 많이 못하네 근데. 상대팀이 너무 못하네 근데.
에코랑 트위치가 상태매로 귀여운가? 이거 원콤 잡으면 되는데, 원콤? 원콤 하면 궁 못 쓰면? 잡았지. 좆될 뻔했네, 이거. 아, 궁 쓰는 바람에 손 존나 빠르네? 매혹 몇 초인데 너무 짧은 거 아니냐, 매혹? 1초네, 1초? 아, 한 1.5초는 돼야 될 것 같은데, 개쓰레기네, 매혹 지금. 매혹이 지금 맞추기 어려운 게 비해가지고 너무 짧구나, 데미지도 그렇고.
마음대로 하세요.
1초 버렸네. 너무 빨리 쓰고 있어. 약간 아리도 매혹 한 1.5초, 2초로 패치돼야 나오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쓰레기야, 이거. 아, W 해야 킬 따라니까. 일부러 매혹 안 배웠지. 킬 따라하려고.
절 못 믿는 거예요?
아리 존나 잘하지, 뭔 소리야. 1렙 명이 뭐 하나냐고? 울지 말로 이제 사실 별풍은 없거든. 그런 소리 하지 마라. 7kill이다. 최소 10kill을 해야 된다. 진짜 내 자리 받아야지.
마음대로
매혹 마스터하면 7초라고? <laughs> 무슨 소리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르반 존나 혼내주네. 매혹 완전 마스터하면 2초입니까? 2초? 아니 Q 다음에 2, 3만 알고 있는데 일부러 W 배웠다고 킬 따라하려고. 전체 라인 다 이겼네. 내가 미드 가면 안 된다니까. 이래서 존나 잘해가지고 미드 정글 다 찢어버리니까는. 유튜브에 로이조 매혹 30살이 있다고. 데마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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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쓰는데 뭐 하는데? 죽어라.
전설의
전설 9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래 W 선바도 있고 매혹 선바도 있어요. W가 근데 보통 좋아. 데미지가 좋아. 여우불이 데미지가 은근히 좋아. 자르반 근데 티어 비해 잘하네 로빡이. 로빡이도 처음 욕 안 먹는 것 같은데. 가자. 올라프 다이브 치더라 올라프. 뭐지? 맞으면 킬각이겠네. 그냥 킬각이지. 맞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침착했었으면 킬각인데 존나 아깝네. 옹준아 스킬자. 혹시 받은가? 아, 명 맞았으면 킬각인데. 넘어가면서 간다. 넘어가면서 매우
자, 내 냄새를 느껴라.
끄집어내면서 아, 안 따라오네. 4, 2, 1 은신하고 온다. 잠깐만. 아, 씨, 아픈데. 내가 트위치였으면 은신하고 노릴 건데. 이제 오네. 은신해가지고. 개 쫄았네. 내가 전에 먹는다. 내가 먹어야지.
마음대로 하세요.
무대매야지. 트위치 아직 완전 망했어. 트위치 정글이 완전 말라가 초반에. 그걸 누가 걸리냐. 매혹 맞추기 너무 어렵다 판정이.
비밀 얘기해줄래요?
옛날에 데캡 있었을 때는 매혹 맞추면 원콤이었으니까 좋았는데 요즘 원콤도 안 되니까 아리가 안 나오지.
형님, 제가 오늘 앨범 나왔는데 한번 틀어주실 수 있나요? 하루에 미션 2개 나오면 다른 미션 하려고 하는데 사람은 너무 민폐겠지.
뭘 원하는지
아니야 미쿠야, 바로 다음 번 미션 가자. 아, 무슨 민폐냐 미쿠야. 니가 큰 소리 없는데 우리 방송. 무슨 미션? 나서서 스테이지 10개 미션 간다. 다음 판 간다. 확실히 미쿠가 요즘 열흘 놀라고 지금 미션미션 하는데 미션 좀 많이 걸어주는데 그럼 많이 많이 만들어주는데 다음 판 나서스 스테이지 10개 미션이라고? 오케이, 말이 진부서 준다. 진부서 뺏어온다. 간다. 스탯당 10개 미션. 오케이. 굿자. 나와서 안 한지 오래됐네. 아, 루덴 뜨면 라인전이 13파치네 진짜.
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거든. 놈들은
아, 쇼니 감사드립니다.
쫄로야님 별풍선 506개 감사합니다.
506개 고마워요 쇼니. 이거 뭐야 이거. 미션 이거 성공해라고 지금 놔주시는 겁니까?
돌려서 먼저 갈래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쇼니. 이거 미션 다음은 재밌겠다. 오케이 good. 미션 도주경 506개 이거 응원, 와, 응원포? 오호, 9kill new face good 진짜 확실히. New face new face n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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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e. 스테이지 10개면 8,000개 각이라고? 자러 간다고요? 아, 형님 장난치지 마세요. 제가 미드아리를 5kill도 못할 줄 알았습니까 형님 지금? 아, 400개 더 쏘고 하세요 형님. 그러면 지금이라도, 아니 킬도 안 할 테니까 900개를 채워주고 가셔야지. 미션은 미션이죠. 뭐 피곤한 거 피곤하고 미션은 미션이죠 형님. 아니 지금까지만 쏴주세요. IMF인데 지금 아, 존나 열심히 킬해놨더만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러 가는 거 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무 킬 많이 했습니까? 제가 5kill도 못할 줄 알았어요. 미드아리 페이커급인데. 나 존나 잘해 진짜. 아리 어마무시하다니까? 아리 솔직히 플랫에도 안 됩니다. 플랫 다이아에서도. 나 아리 이해도 지린다니까. 페이커급이라니까. 산악계는 진짜 미션 걸리면 다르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기가 다르지. 본신은 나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1kill. 방금 좋아 이거. 방금 테스트 해봤는데. 아니 왜 이렇게 세지라고? 내가 잘하는 거야. 네가 하면 이렇게 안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솔직히 천천히 해서 최소 20kill 가겠는데. 퍼펙트 게임.
놈들은
아, 이러시 좋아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잘 먹을까? 게임 너무 터졌다고. 근데 세라인 너무 다 잘했어 이거. 이 상대편이 상대적으로 너무 못했다. 우리 편 자야도 잘한 거 같고. 너무 안 나나.
깝치지 마라, 트위치야, 여우불. 여우불 있는데 왜 깝치는데? 여우불 존나 세지. 이래서 Q 다음에 E선 맞으면 W선 맞아야 돼. 여우불이가 타겟팅인데도 불구하고 스킬이 존나 좋아. 세계발사가 개사기야. 금장에서 양악하고 플레다이에서 쪽도 못 쓴다가 무슨 소리냐. 금장에서 양악한다는 것 자체가 플레다이아 양악한다는 소리인데 뭔 개소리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니 소개하지 말고. 금장을 양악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다이아 실력이라는 거야. 개쓰발라마 기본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고 있어.
뭘 원하는지 알고 있어.
무슨 또라이 같은 소리야. 금장이 플레이한테 양악당하냐? 비슷하지? 어? 개소리하고 있어. 아주 그냥 브론즈 같은 소리하고 있네. 금장 양악할 정도면 이제 기본적으로 다이아 1은 돼야 돼. 금장도 상향 평준화 돼가지고 잘해. 금장 1 정도 양악하려면은 최소 플레도 양악 못해요. 로이처스 뭐 모르겠냐. 골드가 플레 이기는데. 브론즈는 실버는 골드는 플레 똑같아요. 티어 진짜로. 팀은 좋고 안 좋고 차이라니까 멘탈이랑.
누구도 날 막을 순 없어.
아, 잘했더라 이거. 로이처스 리치 1등 됐잖아.
진짜 재밌게 볼까?
근데 플래기들이 왜 플래기라고 듣냐면은 그 시청자 그 분들이 대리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듀오해가지고 플래간 친구들이 많아서 그래. 플레이 잘하거든. 플레이 잘 실력 없으면 못 올라가요 플레까지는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골드까지는 그 뭐 억지로 올라갈 수 있는데 플래기들이 플레 5들이 다 그 대리가 너무 많아 진짜. 금장보다 못하는 새끼들이 존나 많아. 그래서 플래기 정도 되면 좀 인정받으니까 일부러 대리한 거나 아니면 친구들이랑 듀오해가지고 찍어놓고 똥 사는 친구들 존나 많아. 웬일로 캐리 좋냐고 미션 걸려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정확하지. 안 정확하지.
전설의
정확할까? 15kill인데 15kill 형님 도망갔어요 형님?
아군이
자러 가였습니까? 아, 좀 잘한다 그랬잖아 아리.
파괴했습니다.
아, 천천히 해서 최소 20kill 각인데 매우 깍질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쉽잖아. 오바했다 이거. 후하잖아 이거. 혼나 혼나 말라마 혼나. 아, 이거 간만에 본실력 공개했는데 이것도 나가버리셨네. 아, 킬당 100개라고 하셨는데 500개 쏘시고 자러 가셨나? 골드양아 재밌네 그만해라. 골드양아가 제일 재밌지. 다이아가 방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